2월 14일 수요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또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청년의 김진민 목사님과 박정만 부장님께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을 주셔서 청년 모두를 주님의 선한 일꾼들로 잘 양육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아직 완전히 구원받은 것은 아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은 상당히 중요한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즉 우리는 아직 완전한 구원에 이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즉 구원의 길 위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오늘 12절을 보면 앞부분 10절 11절에서 말한 주님과의 완전한 연합과 부활을 아직 이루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얻었다 함도 아니요 라는 말은 주님을 완전히 본받는 것을 아직 얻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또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 말은 영원한 생명과 부활에 이르는 것을 아직 이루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즉 바울은 자신의 구원이 아직 완성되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끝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이라는 말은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과 만났던 일들을 말해줍니다. 그는 그곳에서 부활하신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회심은 믿음의 경주에 있어서 끝이 아니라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따라서 완전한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믿음의 경주, 즉 영적 성장을 위해 계속 다름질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쫓아가노라 이 말은 추적하다는 의미로 사냥이나 달리기 경주에서 사용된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을 배우고 닮고자 하는 바울의 그 진지한 노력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바울의 고백을 통해 우리들에게는 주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목적을 계속 추구해야 될 의무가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사람으로서 전진하는 것이 아니고 온전한 사람이 될 때까지 전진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지만 완전한 구원에 이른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아직 구원의 길 위에 있는 것입니다. 육적 부활을 통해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때는 우리에게 있어서 미래의 일입니다. 우리가 믿는 순간 의롭게 되는 것은 진리이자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를 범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약하고 부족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아직 남은 구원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얻었으나 여전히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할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다 된 줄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선 줄로 생각하고 교만하게 행해서도 안 됩니다. 바울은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에게 잡힌 바 된 후에 자기를 잡으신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전진하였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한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도 완전한 신앙을 위하여 매일 노력해야 합니다. 노력이 필요 없는 성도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처럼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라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구원의 길 위에 있음을 명심함으로 완전한 구원을 위하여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나는 그날까지 전진하는 날마다 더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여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우리의 구원은 아직 어떤 상태라고 하고 있나요? 따라서 우리는 매일 어떤 믿음의 다짐으로 달려가야 하는가요?